시편 63편, 오늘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읽었는데 이 시편 63편은 누가 기록한 시입니까? 오늘 성경에 보니까 다윗이 어디에서 기록했다고 나옵니까? 유다 광야에 있을 때라고 소개되고 있습니다. 유다 광야는 여러분 어떤 곳인지 가보셨어요? 저는 우리 성도님들 덕분에 성지순례를 가서 직접 볼 기회가 있었는데 사진으로 한번 보세요. 유다 광야는 끝이 보이지 않는 황량한 이 메마른 땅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멀리서 봐도 그렇고 가까이서 봐도 그렇고 모래와 돌뿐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이곳에서 이 유다 광야에서 40일 금식하셨습니다. 이 산이 성지순례에 가면 시험산이라고 해서 유다 광야에 있는데 40일 동안 예수님께서 마귀에게 시험 받으신 산이라 하는 곳입니다. 또 유다 광야 중에는 쿰란이라는 곳도 있는데 보세요. 얼마나 황폐합니까? 근데 이 저기 보이는 동굴 있죠? 저기 동굴에서 쿰란 성경이라고 하는 성경 두루마리가 발견이 됐습니다. 수천 년 동안 저 메마른 땅에 있으니 썩지도 않고 그 양피로 만든 두루마리가 그대로 보존되어서 발견되었습니다. 보시니까 어때요? 보고 오늘 우리 1절 말씀 볼까요? 1절에 보니까 이 유다 광야를 다윗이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1절에 물이 없어 마르고 황폐한 땅. 그냥 우리가 이 사진을 보지 않고 유다 광야 1절 그냥 읽었다면 다윗이 있는 이곳이 얼마나 물이 없고 황폐한 땅인지 우리가 가늠하기가 좀 어려웠을 겁니다. 이스라엘 남동쪽에 있는 이 유다 광야, 예루살렘 아래에서부터 사해까지 그 넓은 지역에 이 유다 광야가 존재합니다. 돌과 모래, 황량하고 큰 언덕과 깊은 계곡, 사람들이 이동하기도 사람들을 찾기도 사람들이 살기도 어려운 곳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매우 건조하고 뜨겁고 먹을 것을 심거나 먹을 것을 찾거나 하기도 너무 어려운 곳입니다. 만약 한번 여러분 상상을 해보세요. 여러분이 저곳에 지금 딱 떨어졌다고 하면 여러분 뭘 먼저 찾을 것 같습니까?
우리가 TV에 서바이벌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생존 프로그램. 거기에 보면 간혹 생존 전문가라고 하는 분들이 나옵니다. 그분들은 가면 물부터 확보를 합니다. 어디에 가든지. 그래서 물이 있나 샘이 있나 찾아보고 없으면 어떻게 합니까? 물을 머금고 있는 나무라도 찾아서 그 나무를 잘라내고 물을 마시고 물을 확보합니다. 그냥 물을 찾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고 그 다음에 먹을 것이 있는가, 열매가 있는가, 잡아먹을 짐승이 있는가 찾습니다. 아마 저를 저곳에 갖다 놓아도 여러분을 저곳에 데려다 놓아도 물부터 찾을 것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을 그렇지 않겠습니까? 열왕기상 18장 말씀에 보면 사마리아에 3년 동안 비가 내리지 않고 기근이 찾아왔습니다. 그때 이스라엘의 왕이었던 아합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열왕기상 18장 5절 말씀입니다. 아합이 그의 신하 오바댜에게 이르기를 이 땅에 그가 다스리는 이스라엘의 모든 곳에서 물을 찾아내라. 물 근원을 찾아라. 아직 마르지 않는 시내가 있는가 얼른 찾아내라. 그래서 그 물을 먹이고 짐승들이 죽지 않게 하고 우리 양식이 끊어지지 않게 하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아합 왕이 성경에 악하고 나쁜 왕이었기 때문에 이렇게 한 것이 아니라 육신을 가지고 있는 모든 사람들은 다 아마 이렇게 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는 다윗이 1절에 물이 없고 마르고 황폐한 땅에서 내가 목이 마릅니다. 내가 물을 갈급합니다. 내가 물을 찾습니다. 막 이래도 전혀 어색하지 않은데 다윗은 물이 아닌 하나님을 찾고 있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 1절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간절히 주를 찾되 물이 없어 마르고 황폐한 땅에서 내 영혼이 주를 갈망하며 내 육체가 주를 앙모하나이다. 어떤 땅인지 여러분 보셔서 아시잖아요. 그런데 지금 다윗이 간절히 찾는 것이 물이 아니고 뭐예요? 하나님이라. 갈급하여 목마름이 지금 물이 아니고 누구라는 거예요? 하나님. 정말 내가 사모하고 바라기를 원하는 앙망하는 것이 물이 아니고 뭐예요? 하나님이시라고 다윗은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경에 두 번만 같은 단어가 나오고 두 번만 같은 사건이 나와도 굉장히 강조하는 것이에요. 그런데 1절에 다윗이 세 번이나 하나님을 내가 찾고 하나님을 갈망하고 하나님을 앙모한다고 반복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다윗의 마음이 얼마나 하나님을 향하여 강하게 찾고 갈급하고 앙망하고 있는가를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물이 없어 황폐하고 메마른 땅에 있다면 우리는 무엇을 찾아야 될까요? 광야와 같은 곳에 있다면 우리는 무엇에 대해 갈급하고 바라야 될까요? 하나님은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물도 중요하고 양식도 중요하고 그늘도 중요하지만 우리 인생에 가장 먼저 찾아야 될 것은 하나님이심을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은 하나님이 우리의 생수의 근원이라고 말씀합니다. 우리 눈에 보이는 그 물이 아니라 하나님을 찾으면 하나님이 우리의 생수의 근원 되시는 것입니다. 물이 없어 메마를 때에 하나님이 만나주시고 사라의 몸종 하갈에게도 하나님께서 은혜의 샘물, 그 샘물을 찾아내게 하시고, 삼손이 하나님 앞에 쓰임받고 목이 말랐을 때 하나님께서 삼손 앞에도 샘을 열어주시고, 여러분, 하나님이 생수의 근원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레미야 2장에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 백성이 두 가지 악을 행하였는데 곧 그들이 생수의 근원되는 나를 버렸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물 근원이 어디 있습니까? 이스라엘을 온 땅을 찾아도 물 근원이 없을 수 있지만 하나님을 찾는 인생은 메마르지 않고 갈급하지 아니하고 그 영혼을 만족해 하시는 생수의 근원을 얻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막 물을 찾고 다니는 것은 터진 웅덩이라는 거예요. 물이 있는 것 같은데 터져버린 웅덩이는 뭡니까? 우리가 콩쥐 팥쥐 이야기에 보면 팥쥐 어머니가 콩쥐에게 물 항아리를 가득 채우라고 하는데 그 항아리에 물을 부어도 부어도 그 물이 항아리에 채워지지 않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 항아리가 밑이 깨졌거든요. 깨진 그 항아리에 물을 채울 수 없는 것처럼 터진 웅덩이에는 물이 채워지지 아니하고 그 터진 웅덩이에서 물의 갈급함을 해결하려고 하는 사람들은 끝없이 목마르고 갈급한 것뿐이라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러니 정말 지혜로운 자는 메마르고 황폐한 곳에, 물이 없어 그 갈급한 곳에서 하나님을 먼저 찾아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40년 광야길을 걸을 때에도 그들은 물이 없는 많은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들이 물을 찾아 헤매기도 했습니다. 써서 먹을 수가 없는 물을 찾아냈습니다. 물이 없어서 하나님 앞에 원망하고 불평할 때도 있었습니다. 도무지 그들은 물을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생수의 근원 되시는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하실 때 그 모든 목마름과 갈급함의 문제는 해결되었습니다. 써서 도저히 먹을 수 없는 물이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니 그 물을 치료하시고 쓴물이 단물이 되어 그들의 목마름이 해결되었습니다. 도무지 아무 곳에서도 물을 찾을 수 없는 그곳에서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반석에서 물이 터져 그들이 먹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성경은 물이 없고 황폐한 땅의 해답은 하나님께 있다고 우리에게 끊임없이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유다 광야는 육의 눈으로 보면 물이 없고 황폐한 곳이지만 영적으로는 우리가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만나는 교제의 장이요 훈련의 장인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도 광야에서 40일을 하나님께 집중하셨고 금식하시며 기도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40년을 광야에서 생수의 근원 되시는 하나님과 동행하며 그 광야를 이겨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간증하는 다윗도 물이 없고 황폐한 유다 광야에서 그는 생수의 근원 되신 하나님을 찾았고 하나님을 갈망했고 하나님을 앙망하며 하나님으로 인하여 그 모든 것을 해결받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물이 없어 황폐한 곳에 있습니까? 하나님을 찾아야 될 시간인 것입니다. 하나님을 갈급해하고 하나님을 사모하고 하나님을 기대하는 시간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 메마른 땅에 여러분을 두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있는 그곳에 샘물 터지게 하시고 반석에서 물이 나게 하시고 하나님은 그곳에서 우리를 먹이시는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이사야 58장에 나 여호와가 너를 항상 인도하여 메마른 곳에서도 네 영혼을 만족하게 하고 네 뼈를 견고하게 하리니 너는 물된 동산 같겠고 물이 끊어지지 아니하는 샘 같을 것이라.
하나님이 답인 것입니다. 내가 아무리 메마른 땅에 있어도, 물이 없어 황폐한 땅에 있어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그곳에 물길을 내주시고 물을 터여져 나게 하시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물된 동산, 샘이 끊어지지 않는 삶을 살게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 여러분, 무엇보다 하나님을 찾으세요. 하나님을 향하여 갈급해 하시고 하나님을 사모하고 하나님을 기대하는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그랬더니 다윗은 하나님이 만나주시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삶을 지금 살고 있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찾고 갈망하고 사모하는 다윗은 지금 하나님과 함께 한다는 겁니다. 다윗에게 유다 광야는 성소가 되었다고 다윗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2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십시다. 2절 말씀, 내가 주의 권능과 영광을 보기 위하여 이와 같이 성소에서 주를 바라보았나이다. 여러분, 지금 다윗이 있는 곳은 어디라고요? 유다 광야입니다. 육신의 눈으로 보면 물이 없고 황폐한 땅, 사람이 살 수 없는 곳, 지금 다윗은 그곳에 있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지금 유다 광야를 뭐라고 말합니까? 성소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일반적으로 성소는 예루살렘 성전을 말합니다. 그런데 솔로몬이 성전을 지었는데 아직 다윗이 솔로몬을 낳기 전입니다. 그러니 솔로몬 성전은 없고 그 당시에는 하나님의 언약궤가 있는 성막이 성소였습니다. 사울이 왕으로 있을 때에는 하나님의 언약궤 성소가 기럇 여아림에 있었습니다. 사울 왕은 하나님이 계시는 성소, 하나님의 언약궤가 있는 성소를 찾지 않았습니다. 다윗은 지금 그 성소에서 멀리 떨어진 유다 광야에 있지만 다윗은 지금 내가 성소에 머물고 있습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지금 다윗은 하나님과 동행하고 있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성소는 하나님이 계신 곳, 성소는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곳. 근데 다윗은 지금 하나님과 함께 있다는 것을 성소라고 고백한 것입니다. 하나님을 간절히 하나님을 갈급하고 하나님을 사모하는 그 다윗과 하나님은 함께 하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잠언 8장에서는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나리라 약속하셨습니다.
지금 다윗이 그 인생 가운데 물을 찾고 먹을 것을 찾는 것보다 내 인생 가운데 모든 답은 하나님이시고 내 인생에 지금 하나님을 찾는 것이 무엇보다 우선인 줄 깨닫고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에 대하여 갈급하고 하나님을 사모하고 바라니 하나님이 다윗과 지금 그곳에 함께 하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하나님은 그냥 오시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2절 말씀에 하나님이 계시는 성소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곳에 어떤 역사가 있다고 말합니까? 내가 주의 권능과 영광을 바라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이 계신 곳에는 하나님의 권능의 역사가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병상에서도 하나님을 간절히 찾고 하나님으로 갈급하고 하나님을 사모하고 하나님을 기대하면 하나님은 그 병상에 찾아오십니다. 하나님은 찾아만 오십니까? 그 병상에 오셔서 그의 모든 연약함을 고쳐주시는 권능으로 찾아오십니다. 하나님이 그 병을 고쳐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찬양하고 영화롭게 하는 일이 그 자리에 일어날 것입니다. 그러니 성소는 하나님의 권능과 영광을 보는 곳입니다. 바울과 실라가 빌립보 감옥에 갇혔습니다. 그런데 그곳에서 억울하게 매를 맞고 깊은 감옥에 갇혔지만 바울과 실라가 한밤중에 일어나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예배합니다. 그곳에 하나님이 함께 하셨습니다. 땅이 흔들리고 옥터가 흔들리고 문이 열리고 그들을 착고가 다 풀어졌습니다. 하나님이 권능으로 역사하신 것입니다. 간수가 내가 어찌하면 구원을 받을꼬 하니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하니 그와 온 가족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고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을 찾는 곳에, 하나님을 예배하는 곳에 하나님은 권능으로 임하시고 영광을 받으시는 것입니다. 원수로 에워싸여 있는 전쟁의 한 가운데서도 다윗이 골리앗 앞에 섰습니다. 아무도 다윗 편이 없어요. 골리앗을 선두로 블레셋 사람들은 다 기세등등하여 지금 다윗 앞에 서 있습니다. 다윗은 그곳에 홀로 있지만 하나님을 예배하는 마음으로 섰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섰습니다. 골리앗에게 외칩니다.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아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네가 모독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너에게 가노라.
여러분, 그곳이 예배 자리 성소가 되고 하나님이 함께 하셨고 키가 3m가 넘고 최신의 무기로 무장한 골리앗을 하나님이 함께한 그 다윗이 돌멩이로 무너뜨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낸 것입니다. 하나님이 예배하는 곳에는 권능의 역사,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있는 곳이 병상입니까? 원수로 에워싸여 있습니까? 황폐한 곳이고 물이 없는 곳입니까? 감옥입니까? 어떤 곳이라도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갈망하고 하나님을 사모하고 기대하는 그곳은 예배의 자리가 될 것이고, 예배 자리는 하나님이 함께 하실 것이고, 하나님이 함께 하신 그곳에 하나님의 권능의 역사가 나타날 것이고 하나님이 영광 받으실 것입니다. 여러분, 다윗은 그것을 노래해요. 내가 하나님을 찾고 갈급하고 하나님을 앙망했더니 내가 성소에서, 내가 지금 하나님과 함께 이곳에 있으며 하나님의 권능과 영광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저는 이 고백이 다윗의 고백만이 아니라고 확신합니다. 오늘도 이 말씀이 나의 말씀이라고 믿고 내가 하나님을 찾고 갈급하며 내가 갈망하며 하나님을 앙모합니다. 내가 있는 이곳이 예배의 자리입니다라고 하나님 앞에 고백하는 모든 이들이 하나님의 권능의 역사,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다윗은 물이 없고 황폐한 이 광야에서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얻는 기쁨이 얼마나 큰지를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냥 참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그냥 하나님을 믿고 참는가 보다. 아니요. 오늘 5절 말씀 한번 볼까요? 골수와 기름진 것을 먹음과 같이 내 영혼이 만족하고 내 입이 기쁘고 찬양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 골수와 기름진 것을 먹었습니까? 아니요, 그것을 먹지는 않았어요. 그러나 그것을 먹는 것보다 더 만족과 기쁨과 즐거움이 하나님을 통해 다윗에게 끊임없이 부어지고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6절 보세요. 내가 침상에서 새벽에, 이게 무슨 말이에요? 내가 잘 때에도 일어날 때에도 내가 침상에 누울 때에도 잠이 깰 때에도 하나님과 함께한, 하나님이 나의 도움 되셔서 내가 주의 날개 그늘 아래에 즐겁게 노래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는 하나님의 권능과 영광으로 인하여서 하나님께서 그의 영혼을 만족하게 하고 그의 입을 기쁘게 하고 그의 삶을 즐겁도록 우리 하나님께서 돌보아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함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실 때 이 누리는 만족과 기쁨과 즐거움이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루 종일이라는 거예요. 깰 때도 잘 때도 누울 때도 일어날 때도 하나님이 만족과 기쁨과 즐거움으로 덧입혀 주신다는 것입니다. 다윗은 특별히 내가 주의 날개 그늘 아래에 있습니다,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여러분, 시편에 주의 날개 그늘 아래라는 표현이 몇 번 나올까요? 주의 날개 그늘 아래라는 표현이 시편에 5번 나옵니다. 그럼 이 5번 중에 다윗이 몇 번 그의 노래 가운데 주의 날개 그늘 아래라고 노래했을까요? 5번. 다윗이 다 그렇게 노래했어요. 여러분, 주의 날개 그늘 아래에 있다라는 말은요, 그만큼 내가 주님 가까이에서 보호받고 돌보심을 받는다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암탉이 새끼를 품을 때 막 떨쳐놓는 것이 아니라 총총총총 새끼들이 쫓아오고 언제라도 고양이가 양 하고 나타나면 그 닭이 날개를 탁 펴가지고 그 새끼들을 품을 수 있도록 가까이에서 하나님이 나를 돌보고 지켜주심에 대한 고백을 다윗은 주의 날개 그늘 아래에 내가 있습니다. 먼 곳에가 아니라, 제가 어릴 때 학교를 시내버스 타고 다니면 그때는 목사님들 설교가 그 라디오에서 나왔어요. 근데 조용기 목사님 설교가 제가 학교 가는 버스를 타고 가면 종종 나왔거든요. CBS에서만 나온 게 아니에요. 근데 꼭 조용기 목사님이 설교할 때 그래요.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복되고 좋은 날입니다. 제가 그 말씀이 참 좋았어요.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저 구조말리 우주에 계신 하나님이 아니신 것입니다. 저는 그때 그 말이 뭔 말인지를 몰랐는데 제가 믿고 지내고 보니까 맞아요, 맞아요. 하나님은 우리와 가까운 곳에 내 마음 가운데 내 삶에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다윗은 그것을 지금 날마다 누린다는 거예요. 멀리 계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저 기럇 여아림 성소에 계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을 찾고 갈망하고 하나님을 사모하는 이곳에 하나님의 영광과 권능으로 나와 지금 함께 하신다. 그것을 다윗은 날마다 자나 깨나 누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에 처음 하나님의 날개가 나오는 것은 출애굽기입니다.
출애굽기 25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임재하시는 속죄소를 이렇게 만들라고 하셨습니다. 사진 한번 보여주세요. 사진에 보면 하나님이 십계명을 넣는 언약궤, 저게 언약궤입니다. 밑에가 언약궤면 그 언약궤를 덮는 덮개, 뚜껑이 있습니다. 자, 뚜껑이 있죠? 넓은 금으로 만든 판, 저것이 언약궤 덮개. 그런데 저 언약궤 덮개에는 두 천사, 성경에는 두 그룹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이해하기 쉽게 천사라고 합시다. 천사가 날개를 이렇게 마주하여 펴고 얼굴은 언약궤를 바라보고 있으면 이 두 천사가 날개를 마주하고 있는 저곳에 하나님께서 임재하신다고 하셨습니다. 저 날개 아래 하나님이 임재하십니다. 출애굽기 25장에 보면 21, 22절 이하에 거기서 내가 너를 만나고 속죄소 위 곧 증거궤 위에 있는 두 그룹 그 천사들 사이에서 내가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네게 명령할 모든 일을 네게 이르리라. 하나님을 가장 가까이 만날 수 있는 곳이 어디예요? 그 날개 아래. 다윗은 지금 어디 있다고 말합니까? 내가 하나님 그 날개 그늘 아래 있습니다. 내가 가장 하나님을 가까이에서 만날 수 있는 그 자리가 어디예요? 지금 속죄소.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그곳, 내가 날마다 그곳에서 하나님과 동행하고 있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결국 그렇게 하나님과 날마다 동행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얼마나 하나님과 가까이 있음을 다윗이 누리고 살았는지 8절은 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나의 영혼이 주를 가까이 따르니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고 있습니다. 여러분, 삐끗할 것 같으면 가까이 있는 하나님이 그를 붙드신다는 것입니다. 필요한 것이 있으면 가까이 있는 하나님께서 손을 내밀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위험한 것이 있으면 가까운 데 계시는 하나님께서 막아주신다는 것입니다. 가까운 곳에서 하나님이 나를 먹이고 입히고 보호하고 도우심을 그가 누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갈망하고 하나님을 사모하고 기대하는 것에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여러분, 유다 광야는 보이는 것으로는 물이 없고 메마르고 황폐한 곳이지만 영적으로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만나게 하시는 성소와 같습니다. 오늘 우리 삶 속에 물이 없고 황폐하고 때로는 병상이고 대적들 가운데 둘러싸여 있고 전쟁의 한 가운데고 감옥과 같이 내 편이 없고 외로운 곳이라 할지라도 그곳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찾고 갈망하고 하나님의 앙망하면 하나님은 권능과 영광으로 그 자리에 오십니다. 가까이서 우리를 먹이고 입히고 돌보고 보호해 주십니다. 저는 오늘 이 시편 63편의 말씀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더 하나님을 간절히 찾고 갈망하고 사모하라고 주시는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이것으로부터 하나님의 권능의 역사가 시작될 것입니다. 하나님이 보호하시는 놀라운 그늘 되심이 일어날 것입니다. 하나님을 힘써 찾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집사님 나오세요. 저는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 찬양을 많이 또 부르고 들었어요. 그런데 제 실력으로는 이 찬양을 부를 수가 없고 <laughs> 그래서 우리 김종호 집사님께 이 찬양을 부탁을 드렸습니다. 광야.